음, 아상, 인상. 이것만 여러분들이 삶 속에서 잘 파악을 하면은 아주 정말 행복한 길로 갈 수가 있고 그런, 그런 끔찍한 실수를, 삶의 끔찍한 실수를 하지 않아요. 아, 이번에 정말 이 사회적으로 큰 이슈를, 음, 일으켰던 그 노래방의 살인 사건을 보세요. 얼마나 참 황당한 일입니까? 돈 팔만 원 때문에 한 사람은 죽었고 한 사람은 사람을 죽였어요. 씻을 수 없는 과오를 범했잖아요. 그죠? 예. 그게 다 뭐 때문이에요? 아상과 인상 때문이지. 아상. 만약 그 사람이 아마 원래 십만 원 나왔는데, 예, 이 사람이 이만 원밖에 없다 하고, 음, 이렇게 했, 했단 말이에요. 그러면 화가 났겠지. 주인 입장에서 화가 막 났지만, 아, 내가 이 아상 인상이 있구나. 음, 이 사람이 돈을 안 내려고 한다는 그런 생각을 하면 감히 나한테 우리 가게에 와서 돈을 안 낸단 말이야. 이 생각이 딱 올라오잖아요. 응. 누가? 이놈이. <laughs> 이런 분리된 그런 생각. 응. 어떻게 우리 가게 와서 먹고 놀고 돈을 안 낼 수가 있냐. 괘씸하다. 생각이 올라오잖아요. 화가 올라. 분노가 막 올라오잖아요. 일반적으로 그렇게 분노가 올라오면 막 정말 그 다음에 그 분노를 보이죠. 상대에게. 아상, 인, 아상과 인상이 있으니까. 너 말이야. 너가 감히 나한테 우리 저기 와서 막 이렇게 하는 그 마음이 딱 올라오면서 그 분노를 표출을 하면서 그것이 점점 어, 깊어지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이 탐진치라는 것이 자꾸 부리면 부릴수록 그 뿌리가 깊어져서요. 어느 날 그거, 그게 어떤 일을 벌일지 몰라요. 예. 아주 그 뿌리가 아주 독해요. 이 탐진치의 뿌리는 아주 독해. 너무 독해. 안 하려고 해도 자꾸 그렇게 되는 거. 그게 되는 거죠. 예. 뿌리가 너무 깊으니까. 뿌리가 깊지 않으면 우리 그, 음, 뭐 심어서 요즘 봄이잖아요. 봄이다 보니까 우리 옥상에도 정원을 갖고 있는데, 예, 밭이 있어요. 우리 밭에도 많은 걸 심었어요. 고추, 깻잎, <laughs> 뭐 상추, 딸기, 기타 등등 해보니까 일곱 가지 심었는데 그거를 보면서 전 느끼는 게 굉장히 많아요. 뭐든지 심어놓으면 자란다. 예, 심어놓으면 자란다. 시간이 갈수록 갈수록 뿌리가 깊어진다. 그런데 뽑아내면 또 뽑아진다. 특히 작을 때 뽑아야 된다. 풀 있잖아요. 풀.
그 상추 옆에 그 풀들이 자라는데 그걸 제가 뽑아줘요. 아침에 올라가서 공양하고 나서 예, 텃밭에 가서 이렇게 일을 하는데 <laughs> 아주 작은 텃밭 즐거워요. 근데 거기서 배우는 게 굉장히 많아요. 상추 옆에 그 조그만 풀이 있을 때 그거를 제가 얼른 풀어 뽑아주면은 상추가 무럭무럭 자라. 근데 얘를 안 뽑아주면은 이 풀이 막 자라가지고 상추가 못 자라요. 다른 아이들이 못 자라. 뭐 우리 마음자리도 똑같아요. 우리 마음자리에 나오는 탐진치를 뽑지 않으면은 그 애들이 뿌리가 생겨가지고요. 뿌리가 너무너무 깊어져가지고 우리를 파괴시켜요. 이번에 이 일어난 사건들이 그런 형태인 거죠. 분노라는 거, 분노라는 것을 잘 뽑아내지를 않았기 때문에, 뽑아내는 연습을 잘 안 했기 때문에 분노가 너무 깊으니까 그 분노가 나를 침식을 하고 그 사람이 주인이 화가 나서 그런 어떤 나쁜 어, 그런 행동을 했는데 그게 그, 그 사람이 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분노가 그렇게 만든 거죠. 분노가. 음. 그래서 참 이 수행을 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불교에서 특히 아상, 음, 아상, 인상 이것만 여러분들이 삶 속에서 잘 파악을 하면은 아주 정말 행복한 길로 갈 수가 있고 그런, 그런 끔찍한 실수를, 삶의 끔찍한 실수를 하지 않아요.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람을 미워할 게 아니라 그 사람이 그 사람의 분노를 미워해야 되고 그 사람의 아상을 미워해야 되는 거예요. 사람을 미워하는 게 아니라. 그러려면 우리가 이 시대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잘 살펴야 되는데 나 또한 그러지 않으라는 보장은 없어요. 음, 우리 또한 내 속의 분노가 얼마나 큰가. 잠자고 있는 나의 분노가 있다면 나 또한 그런 일을 나도 모르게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나의 분노가 막 정신없이 막 일을 벌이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알아차림, 나한테 올라오는 이 아상과 인상, 이 탐진치의 번뇌들을 알아차리는 작업이 너무너무 필요하죠.